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게 샘솟
함께 나누는 그런 자리인 겁니다. 여기서 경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서로 사랑을 나누는 자리이고 또 번호에 맞춰서 자기 속을 여기 박동혁 청년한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잡으셔요 번호.
야, 도에다가 개 잡아.
자, 갑니다. 자, 신랑 화이팅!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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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개다. 개, 개, 개 잡고. 이제부터 뭐야?
도. 개. 또 도 잡자니.
걸도 좋고. 걸.
백도.
걸.
그래, 이제 여기도 하나 더. 자, 화이팅! 안녕, 화이팅! 안녕.
자, 윤 나오면 다 일어나 춤춰야 돼. 일어나 뭐 하면 윤 나오는 거야.
일어나서 엉덩이 한번 흔들고 던지게.
자, 신랑 화이팅!
그래서 지는 팀하고 3, 4, 2전 하고 결승전 한쪽에서 하고 그런데 여기서 이긴 팀이 붙는 거예요.
네. 이거 너무 조용한 거 아니야?
높이 던지세요, 높이.
걸, 찍어.
걸.
하느라고 수고하신 우리 연골사님과 최경님 감사합니다. 네. 자, 우리 1등부터 나오세요. 1등.
네.
어디에 1등? 와! 자, 잠깐 여기 좀 찍으니까. 자, 다음 2등. 우리 예루살렘 일석입니다. 네. 자, 네, 자, 우리, 네, 제가 옆에서 보니까 우리 장로님이 약간 좀 불안해. <laughs> 옆에 잘 보지 않으면 막 그냥 앞으로 막 가더라고. 자, 다음 3등. 자,
아, 저 속장.
우와, 축하해요. 자, 4등.
거기
네, 삼성입니다.
그러니까.
다음 이제 5등은요, 다 참가상입니다. 참가상. 자, 나오세요.
여기 없으면 안 주는 거야. 빨리 나오세요. 빨리 나가.
자, 5등부터 나오세요.
아니, 다 나가셔야 돼요.
아, 다 나오세요. 다 나오세요. 안 받으신 속회 다 나오세요. 네. 끝까지 남는 자가 상을 받죠.
아니.
그렇죠. 예, 가신 분은 상이 없어. 자, 다 나오셨어요?
예.
네.
다 안 가셨네, 그래도. 다 계셔. 둘, 넷, 여섯, 여덟. 속회 두 속 안, 참석 안 했으니까 두 속 빼고 다 계시네. 그래야지 없어. 아무도 안 계셔. 뒤에가 사진 찍어요. 열심히 한 팀이야, 이거.
자, 뒤로 돌아서시고 사진 한번 찍어. 자, 삼겹살. 이게 삼겹살, 이게 몇 인분인지 모르겠습니다. 아, 푸짐합니다.
2kg래, 2kg래요.
삼겹살 2kg.
세 개, 세 개.
야, 2kg.
엄청 많은 거야.
자, 그래서 우리 이제 요 삼겹살 3개하고 여기 이제 앞에 곰탕하고 이제 4개를 이제 드려야 되는데, 자, 첫 번째 그 가장 그 응원 열심히 하고 가장 즐겁고 기쁘게 이 윷놀이를 하신 분이 누군지 한 분, 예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분, 어느 누굴까요?
아니, 근데 그걸 어려워. 누구?
자, 아니, 본인이 본인을 추천하는 건 없는 거예요. 이거 반칙입니다. 반칙.
아니야.
경고, 경고. 경고! 저 받은 거 상금 다 다음부터 이제 그런 사람은 이제 상금 받은 거 다시 뽑아. 자, 누굴까요? 자, 여기서 이제 지금 하나 추천이 들어간 거야. 자, 조혜련 장로님. 그 다음에 또, 네. 음일수 권사님 가정, 예, 들어갔고. 그 다음에 또, 그 다음에 세 번째.
저는요.
이윤춘 집사님, 자, 우리 한정자 권사님이 연세가 제일 많으신 분도 당첨되셨습니다. 나오세요. 우리 봄국입니다. 자, 봄국해주세요. 네, 할렐루야. 저기 권사님. 할렐루야. 네. 아, 오늘 하루 정말 즐겁고 기쁘게 이렇게 잘 우리가 윷놀이를 마쳤습니다. 근데 제가 보니까 약간 떼쓰는 분이 조금 이제 한두 분이 보여. 그리고 그 남들 지옥 가는 거 그렇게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. 이분들은 조금 좀 반성해야 돼. 근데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어. 아, 네, 그런 분이 있어요. <laughs>
아니, 목사님이 지옥 가니까 더 좋아.
아, 그런데 놀라운 일은요, 지옥을 갔다가 다시 살아왔어. 예루살렘 있어. 아유, 갔다가 다시 살아와가지고 2등까지 했어요. 야, 대단하죠. <laughs> 네.
여기 말한 거예요?
네, 우리가 그냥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 강화교산교회 성도들이 윷놀이를 하면서 이렇게 서로 친교하고 서로 화목하게 기쁜 시간을 갖게 하셔서 감사합니다. 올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에 이렇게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저희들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풍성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웃는 얼굴로 우리가 서로 대하고 또 이웃을 만나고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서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올 한 해 살아가는 동안에 더 건강해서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1년, 2년 후에 우리가 이 윷놀이를 할 때도 다 참여하시고 다 함께 이 귀한 시간을 나눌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영육간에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립니다. 할렐루야.